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3월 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또 휴일이네요. 모든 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어제 오늘 비가 계속 내리네요. 모든 분들 안전 운행하시고요. 어제는 멀리 장흥에서 초보자 되신 분 손님이 오셨습니다. 저희 집에. 그래가지고 유튜브 보고 오셨다면서 어떤 난초가 좋은 난초냐 추천 좀 해달라. 근데 제가 어떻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초보자분이라 확 와닿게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곤란해서 예뻐 보이는 게 좋은 난초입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아, 그러냐고. 난실에는 아무래도 예쁘고 환한 게 좋은 난초겠죠 했더니 세 분을 갖고 가셨는데 집에 세 분 있답니다. 선물 받은 거 세 분 있고 처음 거래를 해본 거래요. 유튜브에서 구입을 하려다가 직접 보고 얘기도 좀 듣고 해서 구입하고 싶어서 멀리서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그 초보자 입문을 하셔서 굉장히 그 좋은 난초 세 분, 화려한 난초 세 분 가져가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즐겁게 배양해 보신다고 굉장히 기뻐하시더라고요. 멀리서도 저희 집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요. 어제 또 화순에서도 왔다 가시고, 예, 궂은 날씨에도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10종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1번의 장단엽입니다. 나사지 바글바글한 장단엽이고요. 장단엽. 두 촉이 신화인데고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신화가 지금 조금 통통하게 달려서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1번의 장단엽 두 촉에 신화인데 달려 있고요. 9에서 1.0 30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색감 아주 좋은 중투인데요. 무광의 완전 후육질입니다. 색감도 좋고 변도 좋고, 이거는 모촉인데도 더 짤막하니 아주 좋고요. 저희 집에 햇빛이 약간 부족해서 조금 웃자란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색도 조금 늦고요. 햇빛이 부족합니다. 저희 집에 오시는 손님들마다 햇빛이 부족하다고 많이들 말씀하시고요. 이번에 중투입니다. 예쁜 색감 좋은 중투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무광의 후육질이고요. 세축입니다. 정말 종자 좋아요. 세축 뿌리는 7가닥이고요. 조금 발색이 늦습니다. 햇빛이 빛이 조금 좋다면은 금방 발색됐을 텐데. 이번에 중투, 예쁜 중투입니다. 세축이고요. 9에서 14, 0.9, 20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중투. 3번입니다. 3번은 호중투고요. 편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에 이 한 입장이 약간의 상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괜찮고요. 여기도 약간의 상처가 있네. 호중투, 하지만 종자 아주 좋습니다. 신화는 아주 깨끗하고요. 호에서 중투로 나온 개체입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이고요. 편이 플라스틱입니다. 이렇게 완전 플라스틱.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화려하고 예쁘고요. 3번에 호중투입니다. 호중투 두 쪽이고요. 9에서 13, 0.6, 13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소호반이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고요. 소호반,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멈췄고요. 눈자리도 지금 달려 있습니다. 소호반, 종자는 너무너무 좋아요. 무광의 소호반이고요. 무광 개체들은 변발전이 굉장히 많습니다. 4번에 소호반 두 쪽에 신화한대고요. 16에서 0.7, 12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홍노을이고요. 한 축입니다. 작은 이렇지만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홍노을, 홍화소심이죠. 완전 적화로 색감 아주 좋습니다. 핏빛의 홍화, 화형도 좋고 색감 아주 좋은 홍노을, 한 축입니다. 12에서 0.5, 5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중투고요. 환엽 중투입니다. 변이 후육질 아주 좋아요. 두께감도 있고요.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중투.
6번의 환엽중투입니다. 뿌리는 4-5가닥 되고요. 조금 전진촉은 아닙니다. 엄마촉인데요. 신화가 좀 밑따라 가지고 분질을 했고요. 그리고 자세가 삐뚤어지고 그래서 밑도 달았지만 자세가 그래서 분질을 했습니다. 종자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6번에 환엽중투 한촉이고요. 12에서 0.9, 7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서반 사피. 정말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약간 잎이 세엽성이지만 종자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잎은 이래도 키우다 보면 잎발전은 자동으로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변이 너무 좋습니다. 무늬 너무 화려하게 좋고요. 7번에 서반사피입니다. 15에서 0.6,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전면 산만 놓고인데요. 이게 지금 세력이 약해서 그러는데 전면 산발은 놓고라 아주 잘 나오는 개체입니다. 이 종자가요. 종자 아주 좋아요. 지금도 노코로 이렇게 조금 남아있죠. 전면 산만 노코로. 한 입장은 전면 산만 노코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들은 조금씩 남아있는데 신화 올라올 때 아주 예쁘게 올라오는 난초입니다. 종자 하시고요. 8번에 전면 산만 놓고 한쪽에 한 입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 빵빵하게 아주 잘 달려 있고요. 7에서 0.4, 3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세홍소고요. 세홍소 한쪽인데 죽음 소심입니다. 종자 하시기 바랍니다. 죽음 소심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 해 보시고요. 한쪽이 뿌리는 아주 최상입니다. 뿌리도 좋고 목대가 너무너무 좋아요. 죽음 소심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 추천드리고요. 14에서 0.4, 4만원입니다. 10번은 황화입니다. 황화가 색감이 아주 좋고 화형도 괜찮은 편입니다. 지금 무명 황화고요. 6촉에 6촉입니다. 꽃은 없고요. 올해는 잘하면 꽃대도 잘 달릴 것 같습니다. 꽃이 올라오다가 수태에다 해놨더니 꽃이 물러버린 거고요. 그래서 올해는 꽃을 피워보지 못했습니다. 20에서 0.8, 4만원입니다. 6촉이나 돼요. 6촉이라 신화 올해는 꽃대 꼭 달 겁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의 장단엽입니다. 장단엽 두 촉이고요. 두 촉입니다. 나사지 아주 좋고요. 두 촉에 신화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은 편이고요. 뿌리 여러 가닥 있습니다. 두 촉에 뿌리는 지금 보이는 뿌리만 해도 한 10가닥 정도 되고요. 10가닥 정도 됩니다. 이 적은 것은 모촉이고요. 모촉 이렇습니다. 신화가 통통하게 아주 잘 달려 있고요. 장단엽입니다. 나사지 좋은 장단엽. 뿌리 최상이고요. 1번에 장단엽입니다. 두 촉이 신화 한 대 달려 있고요. 이 폭이 1.0, 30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중투고요. 중투. 중투 두 촉, 세 촉입니다. 세 촉인데 신화가 조금 어두운 데서 키워서 발색이 조금 덜 됐네요. 작년 신화. 하지만 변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정말 화려한 중투. 둥글둥글하니 화려한 중투입니다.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변도 완전 후육질이고요. 중투입니다. 예쁜 중투. 세 쪽인데요. 뿌리는 7가닥 있습니다. 약간 두 가닥이 부족하지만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이 정도면 뿌리는 너무 건강해서. 2번에 중투 세 촉입니다. 9에서 14, 0.9, 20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변이 아주 좋은 호중투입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입장이 약간의 상처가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완전 빳빳이. 올 신화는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완전 플라스틱 중투입니다. 노크처럼 이렇게 들어있고요. 가운데가 노크처럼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노크처럼 들어있는 것들은 변발전 엄청나게 하고요. 색감도 좋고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중투, 호중투 두 촉이고요. 두 촉에 자마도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툭 튀어나온 게 자마고요.
뿌리는 5가닥 있습니다. 건강한 뿌리 5가닥. 호중투 두 쪽에 자마둔짜리 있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예쁜 호중투고요. 3번에 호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잎폭이 0.6, 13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서호반이고요. 정말 종자 좋습니다. 화려한 서호반. 색감 변이 아주 좋습니다. 무광의 화려한 서호반이고요. 신화는 이렇습니다. 신화는 올라오다가 조금 성장이 멈췄고요. 자마둔짜리 저기 있네요. 지금 자리 잡았네요. 서호반 멋진 종자입니다. 변이 무광의 서호반이라 변발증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화려한 개체 서호반입니다. 4번의 서호반 두 쪽에 신한대고요. 잎폭이 0.7, 12만원입니다. 5번은 홍노을입니다. 홍노을, 홍화소심이죠. 색감 적색으로 아주 좋습니다. 홍노을 이렇게 한쪽입니다. 전진촉 한쪽. 뿌리는 총 4가닥이고요. 이렇게 4가닥 있습니다. 조금 세엽성이긴 하지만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목대가 튼튼해서 잘 클 것 같네요. 홍노을 한촉입니다. 홍화소심 홍노을. 5번에 홍노을 한촉이고요. 잎폭이 0.5, 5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정말 멋진 종자 환엽 중투입니다. 색감도 좋고요. 색감도 너무너무 좋은데 이게 엄마촉인 것 같습니다. 전진촉이 밑따라서 분주를 했다고 하네요. 종자 너무 좋아요. 종자 정말 좋습니다. 나름 저렴하게 지금 올렸고요. 환엽중투 한촉이지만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6번의 환엽중투입니다. 환엽중투 한촉이고요. 잎폭이 0.9, 7만원입니다. 7번은 서반 사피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변이 완전 후육질이고요. 서반 사피.
저 하얀 게 순화 눈짜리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서반사피 신화 눈은 없어도 지금 3월 초니까 신화는 충분히 붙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괜찮고요. 7번에 서반사피 두 촉이고요. 잎폭이 0.6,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전면 3반 호고요. 전면 3반 노코입니다. 지금 세력이 약해서 이러는데 아주 멋지게 노코로 나오는 개체고요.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신화 받아보시면은 화려하게 전면 3반 노코로 나오는 개체입니다. 세력이 좀 떨어져서 이렇고요. 신화도 통통하게 잘 달려있네요. 뿌리도 아주 좋고요. 한쪽에 한 잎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는 최상이고요. 신화가 또 달려 있습니다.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8번에 전면산만 놓고 한쪽이고요. 잎폭이 0.4, 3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세홍소고요. 죽음소심 세홍소 한쪽입니다. 하지만 자기 좋네요. 자기 좋은 게 아니라 밑에 목대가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요. 목대는 아주 좋은데 잎은 약간 세엽성입니다. 하지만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세홍소 죽음 소심이죠. 뿌리도 좋고 목대가 아주 좋습니다. 9번에 세홍소 한쪽이고요. 잎폭이 0.4, 4만원입니다. 10번은 황화입니다. 황화, 무명 황화고요. 촉수가 아주 많습니다. 올해는 꽃 두 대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종자하고요. 황화 6촉입니다. 작도 아주 좋고요. 20에서 0.8, 4만원입니다. 화형도 좋고 색감 좋아요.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